에이.
어, 이거 이 양이 엄청난데.
아니, 아니, 나는 사진 뭐 별로.
야, 이거 이, 이, 이걸 막 할 때 찍어야지 형이 소금으로 뿌려갖고.
어, 코로나 겪고 지금 이 년 만에 저희가 만우회를 지금 했습니다. 멀리서 완도에서 지금 남시 형님 오셨습니다. 아, 저 목포에서 우리 지금 총무 왔습니다.
자, 문어입니다, 문어. 잡았습니다, 이거.
아, 지금 남시 형님이 지금 공수해 온, 어, 뭐 이게 뭐야?
문어. 살아있는 문어.
아,
살아있는 문어를 죽여버렸어 지금.
살아있는 문어를 지금 막 머리 땄어요, 지금.
문어 귤, 굴.
이거 봐. 형 이렇게. 저 굴.
지금 이게 지금 귀하신 몸께서 지금 직접 지금 문어를 갖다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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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리하고 계시는데 육십 년 만에 처음 해봤답니다.
전복.
참 한장하겠네.
근데 문어를 어떻게 먹는 거지, 근데 이거?
어.
이거 통으로 삶아갖고.
아, 이건 굴.
굴, 형, 전복.
전복. 아, 이건 굴이 아니라 전복.
아니, 굴이고, 굴이고, 이 전복.
아, 이거 쭈꾸미네 또. 아, 이거 쭈꾸미 이거는 또 더 관리하기 힘들 것인데 이거.
어.
아니, 저 형님 뭐 하고 계십니까?
어.
저 안산에서 은경님 오셨습니다.
야, 임마, 도착할 때 중간에 찍어야지, 임마. 여기야.
참 촌놈이라고 생각했는데 참 하는 거 보니까 참, 어, 어설픕니다. 어, 저 대전에서 남시 제수 형님 오셨습니다. 어.
인사 한마디.
아, 반갑습니다. 야, 공기 좋고, 전망 좋고, 야, 또 뭐, 안주인님도 인심 좋고.
어,
아,
영일이 형, 저거를 지금 삶아버릴까요, 문어를?
어. 문어를 삶아버려?
그럼 냄비, 그거는 아니고 냄비 갖고 올게요.
저 양이 많은데 좀 반절은 하고 반절은 뒀다가 어머님.
잠깐만, 이게 지금 숯이 지금 불 붙여야 되는데 형님? 이렇게 안 되고,
상태 한번 봐.
또 붙여야 돼.
야, 숯을 모, 모은 다음에 형님 붙여야 된대요. 산,
자, 불을 한번 붙일까요, 형님?
내가 냄비 갖고 올게요.
숯을 가운데로 지금 모아가지고, 어,
그러니까요.
어, 담배 끊으셨나 형님?
아, 여기 있어.
아씨, 라이터 그렇게 찾는데,
아, 이게 없어가지고. 라이터가 없어가지고.
그렇게 라이터 찾았는데 나왔구만.
형님이 대신 때리신 거야, 전자담배로.
아, 전자담배?
음.
아, 경시비 믿을 겐 경시비밖에 없구만. 살짝 키세요 형님. 오케이. 어, 이거 몇 년 만에 이거 지금 숯불 켜보십니까, 형님?
야, 이게 응?
은경님? 몇 년 만에 해보시는 거예요? 어, 서산에서 해보셨을까?
올 여름에 했어.
올 여름에 어디서?
시골에서 처갓집 가서.
아, 그래요?
아, 처갓집 가셔가지고. 처갓집 가면 내가 또, 내가 저기야, 막내야. 막내.
아하하하하.
이런 거 해야 돼. 하고, 어, 저, 저, 저런 거, 어, 다듬고. 저는 다행히 처갓집에 막내가 딸 있어요. 혼인신랑 결혼했어.
냄비에는 냄비에는 물 안 담아두세요. 그냥 건져서 바로.
아, 여기 물 안 담고요?
음, 저 안에 들어가서 해.
야, 그냥 이대로 삶으면 되겠다.
예, 예, 그대로 삶으세요.
아, 이대로 물 안 넣고 담구나.
예.
야, 아무것도 안 넣고 삶으면 되는 거예요?
근데 이건 뭐?
아, 물은 해야지, 이제.
잠깐만.
물은 좀 해야.
얘는 얘는 다 전복이고 이거 하나는 다 뺀 거고.
물만 넣으면 되는
어,
새우가 없냐, 새우?
뭐야? 이게 이게 새우예요?
아, 이게 새우구만.
전복이라서 됐는데? 새우야? 새우다, 새우다. 그러면 그 쭈꾸미를 일로.